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오늘은 전화 통화를 통해서 전, 어, 이야기를 나누게 됐는데요. 아, 간밤에 뉴욕 증시 보니까 어, 지난주에 하락세를 딛고 상승을 했습니다. 어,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기업들의 이 분기 기업 실적을 이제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시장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시장에서는 인플레이션 하락에 대한 기대감도 <laughs> 약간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도 있고요. 하지만 이 분기 어닝 시즌에 대해서 기대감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서로 엇갈리면서 장중에 많이 엇갈리는 모습 보였는데 그래도 마지막에는 다 같이 올라가는 그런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어, 소파이라든가 로쿠라든가 업스타트 같은 중소형 기술주들이 특별히 또 강세를 보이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러면서 러셀 이천 지수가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소비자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지금 전월치하고 예상치 모두 하락해서 삼 점 팔 퍼센트 기록하면서 다우지수를 상승시키는 그런 역할을 했었고, 어, 다만 이제 아침에 중국 쪽의 데이터가 좀 안 좋았어요. 유월 생산자 물가가 마이너스 오 점 사 퍼센트가 기록이 됐는데 이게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경기가 회복이 되려면은 물가가 좀 올라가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공장에서 물건 많이 만들면은 수요가, 원재료에 대한 수요가 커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생산자 물가가 좀 올라가 줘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낮다 보니까 이제 디플레이션 아니냐 뭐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 분기 실적 시즌이 이제 곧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 주당 순이익이 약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다. 유비에스는 지금 굉장히 좀 그렇게 낮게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천이십 년 이후에 가장 이제 하-, 빠르게 하락세를 보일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해 사 분기부터 해서 지난 일 분기까지 해가지고 추정치가 워낙 낮았기 때문에 주가가 오히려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지금 골드만삭스나 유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정말 안 좋을 것이다. 그렇지만은 지금 한 일 퍼센트 정도 미만의 이피에스 손실이 있을 것이다. 지금 이 정도로 좀 <clears throat> 낮게 지금 보고 있는데, 근데 이제 에버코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시각에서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어떤 어, 어감 자체를 시장에서 낮게 보고 있다고는 하지만 그 낮은 것이 결코 낮은 게 아니라 지난번에 이제 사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이런 것들로 급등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기술주들에 대해 가지고 기대치가 좀 높게 형성돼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맞추지 못하면 기업들의 주가가 좀 흔들릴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보면은 이제 십이일 날 수요일 날 인플레이션 관련해 가지고 데이터 나오는데 한 삼 퍼센트 초반대까지 하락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다만 이제 핵심 물가 상승률 요거는 이제 연준에서 중요하게 보는 건데 여전히 오 퍼센트대 전망이 되고 있고, 연준 베이지북 발표하는데 칠월 달 금리 인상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 이제 핵심이 되겠죠. 지금 페드워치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됩니다. 십삼 일 날 목요일 이번 주죠. 펩시하고 델타항공이 문을 열게 되고 금요일 날 유나이티드 헬스라든가 뭐 제이피모건, 웰스파고, 블랙락, 시티그룹 이런 회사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기술주들이 이번에는 되게 빨리 나옵니다. 십구 일 날 테슬라, 넷플릭스 나오고요. 이십오 일 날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십육 일 날 메타, 이십칠 일 날 아마존하고 애플이 실적 발표를 하는데 이번 달에 모두 기술주들이, 대형 기술주들이 실적 발표를 마칩니다. 그래서 이번 달 후반부에 변동성 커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좀 주의하면서 시장에 대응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는 좀 더 자세한 종목별 이슈들 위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상장을 했고요. 또 폭등을 했던 기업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더 올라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Cava 소식부터 확인해 볼까요?
네, Cava가 앞으로 이 회사가 우리가 쉽게 말해가지고 지금 현재 이제 시장에서 제일 잘 나가고 있는 레스토랑이 치폴레라는 그 레스토랑이 있는데, 멕시칸 그릴 레스토랑이 있는데, 어, 이 회사만큼 갈 것이다. 지금 제프리에서 여기에 대해 엄청나게 지금 띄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한 천 개 이상의 레스토랑 지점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첫날 한 구십구 퍼센트 거의 더블 이렇게 만들어내는 모습 보였는데 앞으로 엄청나게 성장 가능성을 계속해서 어필하고 있는데 아직 글쎄요, 미국의 경기 상황이 아직 이렇게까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소비가 상승할 수 있는 상황인지 아직은 미지수긴 한데 어쨌든 제프리에서는 강하게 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노바백스 얘기 아까 해주셨는데 어, 일시적으로는 지금 굉장히 좋아요. 어쨌든 현금이 주, 들어오고 제품은 안 줘도 되는 이런 상황. 근데 굉장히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올해 전체 매출액을 한 십사억 달러에서 십육억 달러 정도 잡았거든요. 근데 그중에 절반이 지금 캐나다에서 벌어진 이런 상황으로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상황들이 더 진행이 되면은 과연, 어, 이렇게 현금을 받는 거하고, 근데 이 현금 받는 것도 사실 캐나다 쪽에서 저 상황에 따라서 좀 변동이 될 수 있거든요. 다시, 어, 현금 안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노바백스 입장에서는 기존의 매출이 나가는 게 유리한 건지 아니면 이렇게 보상금을 받는 게 유리한 건지, 야, 왜냐하면 한쪽에서 계속 재고가 쌓이는 거거든요. 그 재고라는 거는 시간 지나면 전부 이제 버려야 되는 백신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이제 두고 봐야지 결과가 나올 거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비안 주가가 사실 많이 좀 잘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어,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같은 경우에도 나와서 지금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고 있다. 그러면서 한 삼십 달러까지 이렇게 목표가를 만들었는데 지금 이제 그 리비안, 미국에서 <laughs> 강하게 밀었던 이 리비안의 주가가 완전 바닥을 쳤다가 조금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아직 뭐 처음에 시작했을 때 가격하고는 큰 갭이 있는데 앞으로 더 이제 좀 기대감을 갖고는 있지만 실제 인도량이 어떻게 될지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니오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반고체 배터리 팩이 납품이 됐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 당장 탑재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씨이오가 말하고 있는데 기존에 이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리퀴드 상태, 액체 상태의 배터리와 이제 반고체 상태의 배터리가 어, 훨씬 더 이제 반고체 상태의 상태의 배터리가 훨씬 더 성능이 좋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생겨나고 있고, 어, 또 이제 피스커라든가 디디글로벌 같은 회사들도 오늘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전기차 종목들이 좀 차별을 보이는, 어떤 종목들은 정말 바닥으로 내려가고 있지만 어떤 종목들은 반등을 제대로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봤던 종목들이 특별하게 보는 게 이제 대형주들 얘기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대형주들 흔히 말해가지고 Magnificent Seven이라고 불리는 이 애플, 엔비디아, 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어, 요 주식들, 지금 이 주식들의 비중이 너무 과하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어, 이거 좀, 어, 좀 재분배를 해야 되지 않냐. 그래서 나스닥 백을 구성하는 이 기업들의 비중 자체를 좀 변경하겠다. 예를 들어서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십이 점 구 퍼센트거든요. 근데 애플이 사실 어, 가장 시가총액이 큰데도 십이 점 오 퍼센트로 낮다. 이래, 그러기에다 또 구글 같은 경우에는 합쳐놓으면은 지금 한 칠 점 사 퍼센트 정도인데, 아, 이게 적당한가 뭐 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전체적으로 조정을 해야겠다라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 지금 가장 많이 좀, 어, 전반적으로 상대적으로 하락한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게 십사 일 날 구체적인 게 발표가 되고 이십사 일 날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변경이 되게 되는데, 그러면 그 사이 기간 동안에 이티에프라든가 펀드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주식을 좀 이동을 시키겠죠. 그러면서 단기 등락이 존재할 수 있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 조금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간밤 종목별 이슈들 자세하게 짚어봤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위원님의 픽은 무엇일까요? 아, 요즘 가장 핫한 기업이죠. 최근에 내놓은 앱이 가입자 수가 일억 명을 일주일도 안 돼서 훌쩍 넘어섰다고 합니다. 메타 플랫폼즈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네, 지금 메타 얘기하기 전에 이제 이번 실적 시즌에 대해서 어떤 전략을 갖고 가야 될지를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지난 실적 시즌에는 아실 거예요. 과감하게 매수 들어가고 하락하면 짧게 다시 또 수익 실현하고 바로 재매수 타이밍 잡고 이런 전략으로 가져갔습니다. 굉장히 어, 우리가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근데 이번 실적 시즌에서는 그렇게 하면은 조금 우리가 섣부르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추세를 유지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조금 하락하더라도 좀 기다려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추세를 이탈할 경우에는 충분히 조정받기를 좀 기다려야 되는 그런 전략을 조금 이렇게 한 템포 여유 있게 호흡을 조금 길게 가져간다 그러죠. 그런 전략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도 좀 쉬면서 해야 되고, 우리가 이제 지난 연초부터 해서 계속해서 제가 이제 대형 기술주들 매수를 말씀을 드렸고, 지난 사월 달에는 강세장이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면서 이제 매수를 막 부추겼는데, 근데 이제 실적 시즌이고 또 여름 휴가 시즌이고 하니까 이제 지금은 좀 쉬면서 전체적으로 종목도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부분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메타 같은 경우에 스레드 나왔는데 지금 보면 일억 명 돌파했다 막 엄청나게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 더 최신 정보를 보면은 스타티스타라든가 테크크런치라든가 이쪽에서 보면은 지금 시간당 백만 명이 넘던 속도가 느려졌다. 그래서 이미 가속력이 좀 멈췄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테크크런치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남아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메타가 지금 굉장히 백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 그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 이런 의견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 이십육일 날 장마감 후에 실적 발표하는데 전년 동기보다 이피에스가 조금 더 한 삼십에서 사십 센트 정도 올라갈 것으로 기대치는 좋게 나와 있는데 주가도 많이 올랐다는 게 문제죠. 그리고 재무구조 보면은 지금 기대감이 너무 높아져 있다는 게 사실 굉장히 그 문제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목표가보다도 또 현재가가 좀 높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차트 보시면은 어 우리가 이 차트를 지난번에 삼월 달에 그렸어요. 그때 삼월 칠일 날 이제 백칠십 달러 정도 지지하니까 매수하고 이제 이백사십 달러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봤는데 지금은 <laughs> 이백팔십 달러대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만 최근에 볼린저 밴드 상한선하고 이격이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거래량 감소하는 부분도 사실 조금 부담이 됩니다. 스레드 실적이 좋다면야 앞으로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백칠십 달러 안착에 대한 평가가 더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야만 전고점까지 다시 한번 점프할 수 있는 에너지를 비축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는 잠시 좀 보류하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백팔십 달러 기준으로 추세 짧게 잡고 수익 실현 대응을 하시고, 그리고 이백칠십 달러 대 지지를 못하게 되면은 아래쪽에 이십일 이평선 올라오는 이백사십 달러까지도 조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주의하면서 우리가 메타에 대해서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위원님의 픽은 메타플랫폼즈였습니다. 칠월 이십육일에 장마감 후 실적을 발표하니까요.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로징벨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